61번을 한번 풀어보자. 61번. 지금 이 도형, 이 그림에서 x의 크기를 구하는 건데 일단 보조선을 먼저 그어주세요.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주면 오각형이 생기지? 크게 오각형이 생기지? 그래서 오각형에 어떻게 구할 거냐면 오각형의 내각의 총합에서 먼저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요각하고 요각 요거 둘이 더한 거 또 구하고 이게 또 얼마인지 구하고, 그래서 전체 내각형, 오각형의 내각의 총합에서 지금 보이는 거 있지, 요거 100도, 105도, 110도, 85도에 동그라미 x까지 다 더해서 빼서 x를 구할 거야. 그러면 일단 오각형의 내각의 총합부터 한번 계산해 볼까? 외우고 있어? 외우고 있어도 되는데 오각형의 내각의 총합은 어떻게 해? 삼각형이 몇 개 생기지? 그렇지, 3개 생기지. 그래서 180도 곱하기 3, 540도가 오각형의 내각의 총합이지. 일단 540도. 그 다음에 동그라미 더하기 x가 얼마인지 구할 거야. 동그라미 더하기 x를 보면 이 삼각형을 보세요. 이 삼각형을 보면 이각하고 이각하고 이각이 맞꼭지각으로 같잖아. 그래서 30도 더하기 35도, 다시 말해서 요거 두 개 더하면 70도지. 그거랑 x 더하기 5하고 똑같아야 되지. 요렇게 셋이 더해도 180도, 요렇게 셋이 더해도 180도가 돼야 되니까. 그래서 x 더하기 5는 그치, 65도지. 65도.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거 100도, 105도, 110도, 85도 이거 다 더해 볼 거야. 다 더해 보면 100도, 105도, 110도, 85도 더하면, 이렇게 더하면 205도, 이렇게 더하면 315도, 이렇게 더하면 300 아니구나, 300 아니구나. 그렇지. 이게 선생님이 계산을 잘 못해서 400도구나. 400도죠. 그러면 이 65도까지 더해주면 식은 이렇게 되지. 465도지. 465도. 그러니까 x를 제외한 나머지 각의 총, 내각의 총합이 465도야. 그래서 465도. 465를 540에서 빼면, 그렇죠. 요거를 x를 구할 수 있겠지. 그럼 540에서 465도를 빼면, 540에서 465도를 빼볼까요? 465 빼기 하면 4, 9, 10, 5, 13에서 6 빼니까 7, 그 다음에 75도네. 정답은 75도.
이렇게 보조선을 이용하고 삼각형의 내각의 합, 오각형의 내각의 총합 이런 걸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면 돼. 그 다음에 62번. 도형이 복잡해 보이지만 찾아낼 수 있는 걸 찾아내면 간단하게, 간단하진 않지. 어려운데 풀 수 있어. 일단 선생님이 가이드를 줄 테니까 잘 따라와봐. AGH의 크기, AG 1번, AGH의 크기를 구하여라. AGH의 크기 구하여라. AGH가 어디지? 여기지. 여기의 크기를 구하여라. 그러면 이 각의 크기를 구할 때 이 삼각형을 한번 볼까? 선생님이 따라가는 거 요렇게 여기 삼각형 하나 있지. 그럼 AGH 이 각은 지금 우리가 <clears throat> AGH는 삼각형, 요 삼각형의 무슨 각? 외각이겠네. 한 외각. 그래서 보였어? 42도하고 14도하고 더한 거지. 그지? 그래서 1번 42도하고 14도하고 더한 거니까 56도. 여기는 56도겠네. 이렇게 외각의 성질, 삼각형의 외각의 성질 이용하기. 그 다음에 2번 BHG의 크기를 구하여라. BHG 여기죠. BHG 여기의 크기를 구하여라. 또 찾아보세요. 요렇게 이 삼각형이 찾아지나? 이렇게 이렇게 이 삼각형의 외각이구나. 외각 발견하면 31도하고 53도하고 더한 거랑 같겠다. 그래서 31 더하기 53, 84도구나. 이렇게. 그러면 x하고 y는 각각 얼마인지 못 구해. 하지만 3번 x 더하기 y가 얼마인지 구해보래. 그러면 x 더하기 y를 구하려면 그래, 요 사각형이잖아. 사각형의 내각의 총합을 이용하는 거지. 그래서 사각형의 내각의 총합 360도에서 AGH 56도도 빼주고 그다음 BHG 요거 우리가 구한 거 84도, 84도도 빼줘서 답을 하면 되겠다. 그래서 360에서 56도 빼면 304도 빼기 84 하면 220도다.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.